와, 맛있겠다. 미쳤다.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삼겹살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달궈놨어요. 삼겹살을 어, 여기 껍데기 있는 부분을 샀어요. 왜냐면은 저는 껍데기 있는 부분 더 훨씬 더 좋더라고요. 들리세요? 이게 몇 그램이냐면 삼백오십 그램. 아, 그리고 또 김치. 김치랑 이렇게 또 야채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냉면을 준비했습니다. 물냉면. 제가 한 거 아니고 구매했어요. 메밀 온소바라고 제가 얘를 샀어요. 아, 그리고 제가 다음에 북한 냉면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제 방식대로 예, 하는 거를 다음에 만들어서 먹는 방송 하도록 할게요. 음. 아, 행복해. 삼겹살은 냉면에다 같이 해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진짜로. 일단은 냉면으로 먼저 배를 좀 채울게요. 음. 음. 아주 좋아요. 와, 맛있겠다. 미쳤다. 이거는 껍데기 있는 삼겹살이에요. 껍데기 있어요. 훨씬 좀 쫄깃하고 씹는 식감이 완전 맛있어요. 고소해요. 원래 냉면을 그냥 먹는 것보다는 거기에다가 한 점 딱 싸서 먹으면은 good인데 good. 이 김치가 팬분이 보내주신 건데 어, 정말 맛있어요. 묵은지예요. 삼 년 묵은지.
음. 음. 어. 항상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정말 대한민국에 온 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정말로. 이렇게 맛있는 거를 혼자 <laughs> 먹을 수 있다니. 냉면에다가 팍 싸서 이렇게 한번 한바탕 감겨, 감아주세요. 음. 어. 와. 음. 음. <laughs> 야, 먹다 사람 죽겠다. 냉면에다 싸서 먹으면은 어, 좀 느끼한 거를 좀 방지해줘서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어, 뜨거워. 어, 너무 뜨거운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맛있어. 어, 여기 아파요. 음, 음.
먹다 사람 죽겠다.
너무 맛있어. 와, 묵은지 진짜 맛있네. 와, 짱이다. 좀 식혀서 먹어야 돼. 음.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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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의 메뉴 삼겹살 삼백오십 그램, 물냉, 어, 그 다음, 음, 그 다음 없어요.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어, 저는 딱 좋아요. 오늘의 영상 잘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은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요. 어, 배부르다. 와, 잘 먹었다. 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